그러니까 한국투자공사라고 부르는 케이아이씨가 국부펀드의 사례인데 중요한 건 사례를 얘기한 거고 국부펀드 자체가 이제 뭐냐는 거지.
국가가 돈을 내가지고 펀드 형태로 돈을 내서 그걸로 투자를 하겠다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근데 그거는 제가 듣기로는 완전히 국가가 운용하고, 그러니까 소유도 국가가 하는 거고 수익도 다 국가가 가져간다.
네.
그런 형태라서 뭐 되게 또 우리나라 안에, 안에서는 특히 국민의힘 쪽에서 이상하게 생각하는데 사실 그런 형태가 우리나라만 있는 게 아니라 유럽의 여러 나라들이 그런 식으로 해서
음.
음.
좀 세금 외적으로 돈을 번다.
음.
그리고 그게 국가가 그렇게 전적으로 운영하고 소유하는 국부펀드만 있는 게 아니고 또 다른 형태도 많대요.
음.
민간 자본이랑 같이 합쳐가지고 어디다 투자해서 수익을 내면 나눠 먹고
음.
음.
뭐 이런 식의 펀드도 또 따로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 때 문재인 대통령이 열심히 하려고 했던 거는 국부펀드보다는 민자랑 같이 하는 거였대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투자를 많이 하려고 했고 그런 형태가 있는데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뚜렷한 성과를 본 건 없고 오히려 국민연금 기금이 엄청 투자를 <laughs> 잘한다 그러더라고요.
네. 그렇죠. 연기금은 연기금 자체를 불리기 위해서.
<laughs> 예.
예.
음.
근데 아, 연기금이 원래 더 크구나.
어느 나라나 연기금이 되게 크죠. 예, 그럼 전 세계에서 거의 대부분의 큰 손들은 다 연기금이에요.
하긴 그거 다 국민 돈, 그러니까 국민 돈이라서.
예. 그럼 연금 모아놓은 게 얼마나 많아. 예. 음.
근데 그 연기금도, 그러니까 국민연금 기금도 어떻게 보면 국부펀드의 성격이 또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것도 국가가 어쨌든 간에 주도적으로 운영을 하기 때문에.
그렇죠. 네, 예.
음.
예. 그래서 대표적인 게 국민연금은 우리나라는 그 기금으로 돈을 벌어서 그걸로 연금을 주는 형태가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연금을 위해서 돈을 버는 거잖아요.
음. 네.
펀드로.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재명 대표가 말한 게 그렇게 이상한 게 아니라 이미 있는 제도랑 비슷한 거다.
음.
네.
나라가 민자랑 같이 투자, 민간 자본이랑 같이 투자해서 성공하면은 국민들에게 그걸 어느 정도 나눠주겠다는 거니까.
네, 예.
네, 그런
그리고 이름이 왜 국부펀드일까요, 그러면?
국가가 부자가 돼야 돼.
<laughs>
그래야 국민들에게 나눠줄 수 있어.
<laughs> 예.
국부.
예.
예.
국가 부자.
<laughs>
<laughs>
국가 부자.
어.
웰스, 웰스.
어?
오.
웰스가 부야.
예.
어.
웰스?
맞아요.
어.
근데 부자가 웰스야?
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부자. <laughs> 왜 미국 부자 얘기 또 해야지.
<laughs> 아, 아, 그린리프.
<laughs> 오, 기억하네.
그린리프 확실히 저는 부자는 잘 기억해요.
무슨 영화에 나왔죠?
예.
에?
그린리프가?
그걸 몰라 이제.
<laughs>
<laughs> 그린리프는 아는데 부자 이름은 잘 기억해.
아.
이재용, 최태원 잘 알아.
<laughs>
예, 이병철도 알아.
예, 실제로 어, 웰스를 써요.
아, 예. 아.
원래 국부라고 할 때 그 저기 국부론이라는 책을 쓴 사람 혹시 기억해요?
음. 어?
아, 아까 그 사람.
국부론 아담 머시기 아닌가?
스미스?
어.
<laughs> 아, 둘이 합치니까 된다.
<laughs>
<laughs>
그 뭐 배지 않는 소린가?
<laughs> 맞아. 보이지 않는 손. 어. 안 베는 손.
안 베는 손.
어.
<laughs> 아, 예. 그때가 이제 내셔널 웰스거든. 그게 국부라고 할 때는 예, 국가가 가지고 있는 부의 총량을 의미해요.
아, 예. 어.
예.
그럼 진짜로 얼마나 부자인가네요?
얼마나 부자인가도 중요하고 그 부를 키우겠다는 것도 중요하죠.
예.
예.
음.
부자 어느 정도 돈이 있어야지 그게 펀드가 만들어지고
음, 음.
음.
그 펀드를 운영해서 부를 키우겠다 이거거든.
음.
어, 근데 그게 개개인의 부가 아니라 국가 자체 전체적인 부를 키우겠다.
음.
음, 음.
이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올려드리는 이 자료를 보시면 저희 세계 주요 국부펀드 이게 이천이십 년 기준이긴 합니다만, 자, 공산주의 국가 한번 <laughs> 찾아보세요.
음. 예.
<laughs> 야, 노르웨이가 심지어 일 등이야.
<laughs>
<laughs>
노르웨이의 국부펀드가 제일 유명해. 네.
어.
어.
아, 싱가포르도 잘하는구나.
예, 싱가포르가 또 국부펀드가 엄청나게 유명하고요.
싱가포르가 두 개나 있어. 아,
예.
어.
싱가포르가 국부 펀드를 잘 운용, 그러니까 많이 운용하는 모양. 여기 두 개나 있는데?
그렇죠. 싱가포르는 국가 규모에 비해서 국부펀드가 엄청 커요.
어?
아.
오타.
음.
러시자는 뭐예요, 러시자는?
<laughs> 제가 그래서 그래픽 김지영 디자인 기자를 그대로 실었습니다.
<laughs>
아.
아.
아, 우리 김지영 기자님 너무. 아.
<laughs> 러시아.
오탈자.
지금 노르웨이.
아. 네.
그러니까 중국이 이제 굳이 말하면 그냥 명목적으로 제 그나마 공산국가고.
아, 근데 현, 현실적으로 저렇게 보면 저기 자본주의 국가 아닙니까, 중국?
아니, 근데 중국도 이제 공산국가라고 하기가. 예, 중국,
그렇죠.
예.
사실.
예, 자본주의 국가지.
예. 국가자본주의 국가죠.
예.
예.
사실.
아, 근데 싱가포르가 좀 이색적이긴 하다.
네.
음.
싱가포르가 되게 작은 나라지만 경제적 규모가 좀 있는 나라잖아요.
네.
근데 국부 펀드로 돈을 많이 버는구나.
근데 음.
네.
두바이나 사우디는 원래 이제 들고 있는 어, 오일머니가 많아서 그걸 이제 굴리려는 그 시도를 많이 하나 보죠.
네. 네. 국부 펀드의 기원이 보통 두 가지인데,
음.
음.
하나는 천연 자원이 많아가지고 이 천연 자원이 돈을 안정적으로 만들어내.
음.
근데 대부분 국유기업인 경우가 많잖아요.
아, 그래서 여기 지금 산유국이 되게 많네.
그렇죠.
아.
음.
근데 그들이 왜 그러냐? 이 천연 자원을 다 빼먹고 나면 쫄딱 망한다라는 위기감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음. 그렇지. 석유는 언젠가 고갈이 될 테고.
예. 예.
음.
어.
노르웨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북해 유전, 가스하고, 그다음에 다른 데 유에이이나 이런 데들 같은 경우도 대부분 다
음.
산유국이고.
<clears throat> 산유국이기 때문에 거기서 기름을 다 뽑아서 쓰면 다른 산업으로 뭔가 먹고 살아야 되잖아.
음.
그러니까 이 자원을 가지고 예, 만들어 놓은 펀드를 가지고 딴 산업에 투자를 해서 적절히 산업 전환을 하려고 그 돈을 쓰는 거예요.
네. 네. 음.
아, 그래서 사우디가 요새 그거 뭐야?
맞아.
그 노움시티인가?
예.
노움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뭐였지? 뭐 있는데 기후 그 기후 위기 대비해 가지고
음.
예.
백 퍼센트 재생 에너지로 에너지로
음.
예.
엄청 큰 도시 만들고 있잖아요.
음.
음.
예.
그런 거 보니까 약간 금수저의 고민 같은 거군요.
네.
아, 우리의 천연자원은 언젠가 고갈될 거야.
예, 그게 한 가지 기원이고 또 다른 한, 한 가지가 싱가포르 같은데요. 여기는 워낙 국가의 규모가 작으니까
음.
음.
국가가 자원을 동원해서 목적의식적으로 투자 역할을 하는 거야.
음. 음, 음,
예, 그렇게 하는데 거기에 저기에 보면 테마섹 같은 데가 되게 유명하거든요.
아, 그래요?
저게 싱텔이라고 부르는 유명한 통신사. 예, 그런 거를 설립해가지고 기업화시킨 그런 케이스예요.
아.
그러니까 싱가포르는 테마섹도 있고, 어, 저기 보면 싱가포르 투자청이라고 하는 데도 있잖아요. 예. 근데 이게 우리나라는 케이아이씨가 이제 저걸 본따서 만든 거거든.
아, 근데 생각보다 케이아이씨가
음.
음,
순위가 꽤 이- 그래도 들어가네, 십오 위면.
우리나라가 국, 그 국가 규모가 적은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어, 아, 우리나라 규모가
음,
예, 펀드 자체는 커.
있으니까.
근데 저게 외환기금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환 평형기금,
음.
음.
외평기금이라고 이제 보통 그러잖아요.
아, 그거를 국부펀드가 갖다 쓰고 있어요?
아,
그렇죠.
아, 그래요.
왜냐하면 그걸 그 외환이 난리가 날까봐 이제 쌓아두는 건데 그걸 그대로 쌓아두면
예, 예. 쌓아만 두면, 음,
아까우니까.
아깝잖아.
굴려야지. 돈은
어,
그러니까 한, 한
굴려야지.
아이디어가 좋네.
방에 예금이 나갈 리도 없고 그러니까 그 중에 일부는 빼가지고 투자하는 데 쓰는 거예요.
음. 아, 그거는 아이디어가 괜찮네.
음,
지금 중국 같은 게 중국 투자청도 쟤네가 중국이 세계 최고의 외환 보유고를 가지고 있잖아요.
맞아요. 달러 엄청 많아요.
음,
예.
예.
그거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야.
아하.
음,
그래서 지금 보면 머니투데이에서 이게 이천이십 년 보도인데 수익률 세계 삼 위 한 국부펀드 종잣돈 좁쌀 굴리기 한 개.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수익률이 그다지 나쁘지 않았을 때였거든요.
음,
근데 어, 이 투자를 하는데 국내 투자를 잘 안 하고 해외 투자를 주로 많이 해서 주식 같은 거 사가지고 하거든.
음.
근데 종잣돈이지만 좁쌀 굴리기다. 이거 키워줘야 된다.
아,
이런 얘기 한참 많이 했었어요.
아. 더 키워달라고 해놓고 지금은 공산주의라 그런 거야, 그럼?
그렇지. 예.
<laughs>
뒤에 보세요. 이게.
변화무쌍하네 진짜.
이게 조선일보에서 최근 그 이재명 대표 얘기하니까 이 얘기 나와요.
음.
천문학적 예산 필요한 민주당 펀, 국부펀드 어떻게 하려고? 박은주 또 유명한 사람이죠. 이재명의 좌클릭 공산.
경제 계엄 아주 인상적이야.
<laughs> 그러니까
경제 계엄이란다. 와, 씨.
이게 경제 개혁이야.
저렇게 얘기하잖아. 근데 조선일보가 이천이십사 년에 어떤 보도를 했는지 보라고. 비, 조선비즈가. 세계 국부펀드 운용자산 규모 추이 보면 이천삼 년까지 계속 늘어난다.
음.
그런데 우리나라 한국은 무색무취 투자처에 머물고 있다.
왜 더 공격적으로 투자 안 하냐?
<laughs> 어.
아니, 이거 지금 보도 일자가 일 년밖에 안 됐어.
예. 맞아.
일 년뿐이 안 됐다니까요.
와, 그런데 지금 이재명이 한다고 저런 식으로 까는 거야?
예. 저 밑에 보면은 저기 댓글 또 달아놓은 사람이 있어.
음.
잃어버린 오 년 문재인 막 이러면서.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유, 진짜.
아, 근데
<laughs>
아,
심지어 국부펀드 열심히 한 사람은 문재인, 김대중으로 알고 있는데.
맞아.
예.
예.
음.
그리고 저 밑에 보면은 경제 급성장시킨 중동 그리고 중국, 인도 이게 댓글이긴 하지만 이게 이른바 이제 극우적 내지 우파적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달아놓은 댓글 아니에요.
네네네. 음.
저기 공산국가 중국은 왜 넣냐고.
그러니까 지금은 다 공산주의라고 뭐라고 하면서.
<laughs> 반중 혐오하면서. 예.
아, 그러니까 얼마나 이 사람들이
야. 예. 아, 이게 진짜, 진짜 놀랍다.
음.
그러니까 그래도 언론이잖아요.
한심한 얘기.
음.
언론의 논조가 정치인이 한마디 했다고 바로 논조가 바뀌어.
음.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언론이야.
예.
여러분들이 국부펀드에 관련된 기사 한번 찾아보세요. 그럼 다 기획기사로 나와가지고 우리나라 너무 자금 너무 제대로 운영 안 하고 있고 너무 소극적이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합니다.
음.
아.
근데 갑자기 이재명이 한마디 하니까 천문학적 예산이 들어가는 경제계엄이다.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의 그 케이아이씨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떻게 평가를 받냐면 아, 약간 소극적인 투자를 하는 것으로 보통 많이 평가를 받아요.
음, 되게 안전하게 하려고 그러는구나.
예, 물론 이제 그게 그 외화를 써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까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만 어, 이 방식보다는 좀 더 돈을 키우거나 다른 펀드를 만들어서 내부 투자, 싱가포르가 전형적으로 그런 케이스거든.
음.
내부 산업을 새로 활성화시키기 위한 투자를 해야 된다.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도 국부 펀드가 들어간 건 아니지만 어, 출, 정부가 출자를 했죠.
대만이 출 정부가 출자를 예.
예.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것들이 많다라고 하면서 또 뭐 그때 인공지능 얘기도 많이 하고 막 아이티 얘기 엄청 해요. 예.
음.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얘기했다고 좌클릭, 경제개혁 막 이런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무시무시한 건 다 갖다 붙이네.